어디 거야? 여주, 고창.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 네, 그 사이에서 나한테 맞는 고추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색깔이 더 이뻐 보이잖아.
음, 더 이뻐. 무조건, 무조건 여러분. 세근에 만 원. 안쪽으로 오니까 복숭아 가격이 더 좋아졌네. 족발 너무 맛있다. 아롱사태 같아. 워커제이. 아, 날씨가 엄청 덥네요. 오늘은 청량리 경동시장 갈 겁니다.
와우, 날씨 진짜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사람들 많다, 많아. 야,
와, 날씨가 진짜 덥습니다. 장난 아니네요. <laughs> 제기역 이 번 출구에서 이 분만 걸어가시면 경동시장 나옵니다. 지금까지 날씨 중에 가장 더운 날씨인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다. 당분간 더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경동시장은 사람들이 북적북적합니다. 장어집이 바쁘네. 사장님, 얘는 키로에 얼마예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이요? 경동시장 입구에 왔습니다. 와, 에어컨, 더운 에어컨 틀어놓은 것처럼 굉장히 더워요. 날씨가 더워도 다들 선풍기 들고 고깃집에 많이 오셨네요. 이야, 줄 쓴 거 보세요, 여러분. 줄을 이렇게 섰어요. 가격 참고하세요. <laughs> 경동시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닭집에 사람 봐. 삼계닭 세 마리에 만 원. 와, 닭집 봐. 사람들 많다, 많어, 닭집에. 우와, 배달 가나 보다.
더워지니까 닭값이 조금 올랐어요. 오늘은 두 마리에 칠천 원. 맛있는 닭 신성육 두 마리에 만 원, 큰 닭은 두 마리에 만 원, 작은 닭은 두 마리에 칠천 원. 제가 네 마리 만 원, 다섯 마리 만 원 할 때 많이 드시라고 했죠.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인삼 많이들 사시는데요. 인삼 가격 참고하십시오. 한 근에 삼백 그램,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팔천 원, 만 천 원, 만 천 원 정도면 뭐, 이야, 이 정도. 만 이천 원은 뭐 거의 A급이고요. 참고하세요, 여러분. 의성 마늘은 뭐 팔천 원부터 만 오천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의성 마늘 가격대별로 다양하게 팔고 계세요. 많이 사시느라고, 아직도 마늘을 많이 사시느라고. 사장님 또 마늘 파시는구나. 가격을 다 써놨어요.
예, 왜냐면 더우니까.
야, 요즘에는, 요즘에는 뭐 많이 파시나. 콩 많이 파시네 또. 콩. <laughs> 네. 번데기 팔천 원, 한 망에 오천 원, 만 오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파십니다. 군채 오, 궁채가 아주 그냥 맛있겠네. 더운데도 콩이 잘 나가요. 지금 보시면 콩 가격이 이만 원, 호랑이 콩도 가격이 조금 내렸네. 이만 팔천 원. 지금 콩 많이 까서 파시네. 와, 박스로도 보여. 와, 이제 슬슬 홍고추가 또 보이기 시작합니다. 와, 홍고추 좋다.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좋죠.
이거 이십 킬로그램짜리
어디 거야? 아, 여주
매운 거, 매운 거.
요거 매운 거.
고창.
요거 매운 거.
여주 고창.
청양을 안 넣어도 매운 거.
아, 요거 청양 안 넣어도 매운 거.
청양 안 넣어도 매운 거.
뭐 오만 원.
연천 고추네요. 어이구, 연천 고추가 또 엄청 크네. 야, 어머니가 조, 좋은 거.
자,
좋죠, 어머니. 사장님, 이거 얼만데요?
오만 원.
오만 원?
매운 거죠. 이거, 이것도 매워요?
이게 매운 거, 그거랑 이거랑 매워요, 예.
어머니가 또 고추를 그냥 알뜰히 보신다.
매워요. 똑같은 거.
야, 이거는 밀양고추네요. 여기 얼마라고요?
오만 이천.
오만 이천 원, 사만 오천 원요? 네. 사만 오천 원, 오만 이천 원. 얘가 오만 이천 원짜리 밀양 겁니다. 사만 이천 원. 야, 어머니 드디어 포대에다가 이십 킬로그램?
제가 할게요. 제가 놓으셔, 손 놓으셔. 다 좋아.
<laughs>
손 놓으셔, 손 놓으셔.
야, 고추 좋다. 어머니 집이 어딘데요?
네?
집 어딘데?
저 무악재.
무악재. 아,
택배로도 붙여줘요?
청양도 나왔네. 사만 원? 사만 오천 원이요?
사만 원.
사만 원.
이건 사만 원인데 저거는 A, 에이급은 없어.
에이급도 있어요, 여기? 아, 오늘 없어요? 다 나갔어요? 어, 청양인데. 청양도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고창이요? 전라도 거. 이건 얼만데요?
이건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보통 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사이 하네. 고창 거 사만 오천 원. 고창 거도 고추가 이쁜데요? 이런 것도 이렇게 고창 애들이 좀 이쁘게 나왔어요. 요즘은 가정용 고추 기계가 있으셔서 말리는 게 쉽게 쉽게 말리시죠. 그래서 많이들 가정용 고추 기계 사용하시면서 깨끗하게 손수 닦아서 또 고춧가루 빻으실 분들이 많이 나오신다고 하네요. 이제 고추가 시작이 됐습니다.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 네, 그 사이에서 나한테 맞는 고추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 사러 경동시장에 한번 나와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지금 고추 구매하고 계세요. 야, 홍천거도 나왔네. 벌써 강원도 겁니다.
야, 구경만 한번 살짝 하겠습니다. 강원도 홍고추. 홍천건 얼마예요, 사장님? 오만 원요? 대부분 다 좋은 건 오만 원 선이구나. 사만 오천 원도 있고. 야, 홍천 오만 원. 십 킬로그램입니다. 예. 십 킬로그램. 얘가 양구 밀양요. 음. 양구 거 얼만데요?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 오만 이천 원짜리 양구. 야, 강원도 거 이제 슬슬 많이 나오네. 연천이고요. 오만 이천 원. 와, 오만 원. 사만 오천 원. 예, 오만 원. 이렇게 팔고 있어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사이즈가 좀 있는 거, <laughs> 이렇게 좀 요런 거 사이즈가 좀 있는 거. 고추가 너무 좋아서요. 오늘도 좋은 고추들 구경 잘하고 갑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홍고추 나온 줄 모르고 계시는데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경동시장에서 청량리 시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사람들 많다, 사람들 많아.
근데 여전히 다섯 봉에 오천 원, 두 봉에 삼천 원. 아, 시식하라고요? <laughs> 음, 안에서 직접. 아, 타리김도 있고 일반 김도 있고요. 가격은요? 아, 가격은 똑같고요. 네, 야, 가격 좋다.
떡이 오천 원. 떡 맛있겠죠? 네, 어. 여기는 여전히 족발 만 원씩. 돈이 잘 나오네, 술술 나와. 부드럽다, 부드럽다고요? 아, 그래요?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족발로 <laughs> 요거 만 원짜리. 야, 대박이야, 대박. 요즘에 옥수수가 저의 주 간식입니다. 엄청 맛있게 생겼네. 야, 전복 열 마리 만 오천 원 또, 야, 이러니까 또 어머니들, 우와, 열 마리 만 오천 원. 와, 대박이다. 오징어 네 마리에 구천 원. 네 마리 구천 원입니다. 오! 일곱 마리 만 오천 원요? 와, 꽃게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흰다리 새우 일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원. 활새우입니다. 애들이 막 살아서 떨어졌다. 어, 문어. 야, 갑오징어까지. 얘는 지금 문어 얼마예요? 키로에? 삼만 원요? 사이즈 큰 애들이네. 항상 뭐 여기는 갈치 네 마리 만 원, 한 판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짜리가 좀 더 색이 좋네요.
갈치. 여기 또 이렇게 또 오늘 남자 사장님 안 계시네.
이거 네 개라. 다섯 개인데 이거 떨이야 나올 게 없어서 여섯 개 드린다고.
난리 났어, 복숭아.
자, 연, 드릴게.
네 개, 다섯 개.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는 항상 이렇게 자판으로 하시는데 인기가 많으셔? 어,
이렇게 색깔이 더 이뻐 보이잖아.
음, 더 이뻐 보인다고요? 어, 여기서만 사람들이 사고 있어요. 신기해. 아, 뭐 이렇게 많이 주면 어떡해. <laughs> 이거 한 바구니 얼마예요, 사장님? 새조개? 한 바구니.
칠천 원 받다 만 오천 원 그냥 더 주고 이렇게.
만 오천 원? 아우, 와.
이렇게 오면 잡수 봐봐.
이야.
하나 먹어봐봐.
먹었어요,
<laughs> 미역국, 칼국수, 라면 다 넣어도 됩니다, 여러분.
내가 야, 야, 너 줄게.
야.
자, 어떻게 자꾸 달라.
막 준다, 막 줘. <laughs> 어머니 난리. 와, 오늘 정말 날씨가 덥네요. 와, 날씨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 체리가 두 근에 만 이천 원 하네. 오늘 만 원짜리도 있고. 체리, 오렌지, 어우, 오렌지 많이 사신다. 열 개 오천 원, 열여덟 개 삼천 원도 있어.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열여덟 개 삼천 원. 이거 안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열여덟 개 삼천 원? 요게, 네, 이게 삼천 원. 대박. 아, 여긴 또 세 근에 만 원.
세근 드려요, 세근. 장사 안 돼서 싸게 날려 갈라 그래.
아이고, 장사가 안 돼서 싸게 팔고 가신답니다. 세 근에 만 원. 안 살 수가 없어. 아까 오렌지도 사고 싶고 체리도 사고 싶고 다 사고 싶어. 아이고, 제가 하나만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겠습니다. 예, 세근 주세요. 와, 이거는 시식해보니까 안 살 수가 없다. 와, 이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여러분.
세 근에 만 원.
세 근에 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 여기만 오면 짐이 계속 무거워집니다. 지금 가방도 꽉 찼고 계속 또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장님, 요런 얼-, 얘는 얼마예요? 이만 원요? 얘는요? 아, 이만 오천 원? 복숭아 박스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사이 이렇게 장사하시네요. 수박도 오, 만 삼천 원이면 뭐 나쁘지 않은데? 만 오천 원. 그냥 만 오천 원짜리 제가 보기엔 얘 맛있을 것 같다. 얘, 얘. 얘 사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복숭아 이제 박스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배가 네 개에 만 원. 와, 배 개, 배 네 개에 만 원. 왕배, 왕배. 배가 좋으니까, 가격대가 좋으니까 다들 많이 구입하시네요. 지금 얼마예요, 사장님? 얘는 복숭아?
이거 이제 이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거의 A급이네. 어, 이만 원짜리도 있고, 이만 삼천 원.
파는 거야, 지금.
어, 집만 가까우면 좀 사고 싶다.
이거는 이만 원.
집. 와, 정말 사람들이 중간 사이즈인데 너무 좋아요. 이천 원. 아이고, 바나나 가격 좋네. 복숭아 그냥 쓸어 담으신다, 쓸어 담으셔.
복숭아 장사가 제일 잘 되는구나. 가격대가 다양하네. 만 이천 원. 네, 어, 어, 복숭아가 제일 잘 팔려. 여기도 지금 복숭아 또 사가시네. 만 팔천 원, 이만 원짜리 복숭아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 정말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볼 때마다 이 근처 아파트로 이사하고 싶은데 제가 부자가 아니라서 야, 이사도 못하고. 이거 여긴 또 뭐야? 다섯 개 오천 원. 좀 작은 애들인데 작은 애들도 큰데? 어, 요거 이만 오천 원에 가져가라고 사장님? 아, 그래요?
이만 오천 원 가져가라고.
아우, 저까지 왔는데 하나 또 팔아드려야지. 주세요, 사장님.
어떻게 그대로 드릴까?
아닙니다. 예, 봉지에, 봉지에 담아주세요, 사장님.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좀 파란색 후무사 좋아하는데.
아, 좋아요.
네네. 사장님이 또 딱 들고 계시네. 으쌰.
쳐보려고 지금 있다가.
아, 그러세요? 주머니 방금 전에 다이소에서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다이소에서 과일 사가려고 이천 원짜리 요거 하나 샀습니다. <laughs> 어, 하나 샀어요. 주머니 이쁘죠? <laughs> 네. <laughs> 주머니에 후무사가 아주 딱 좋습니다. <laughs> 사장님, 날 더운데 요거 하나 시원한 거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자연강장제 지금 드시면 돼요.
예, 예.
네, 드시고 가세요, 드시고. 예, 예. 가방도 꽉 찼고 더 이상은 못 사겠습니다. 아유, 너무 무겁다. <laughs> 이렇게 지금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안쪽으로 오니까 복숭아 가격이 더 좋아졌네. 어, 이 정도면 진짜 딱 부담스럽지 않고 황도 복숭아네. 맛있겠다. 야, 가격 괜찮죠? 아, 사람들이 줄 서서 수박을 구매하고 있어요. 팔천 원, 만 원, 만천 원, 만 삼천 원. 야, 만 팔천 원 제일 좋은 거. 어, 수박 가격 좋죠, 여기. 수박도 맛있게 생겼네. 두 손에 만 삼천 원. 이야, 사이즈 큰 애들. 노량진 수산시장보다 더 싸죠. 두 손에 만 오천 원. 아, 고등어는 여기가 싸. 오징어 오늘 네 마리에 만 원. 속초 생물 오징어 네 마리에 만 원 파시네요, 오늘은. 야, 쪽파 천 원. 야, 쪽파 오백 원. 야, 떠리로 오백 원. 브로콜리 천 원. 여주가지 네 개 천 원. 야, 오늘 그냥 열세 개 삼천 원. 우와, 안 살 수가 없다.
가지가 네 개.
야, 맛있다. <laughs> 잘 고르셨다. 삼천 원.
먹어봤는데요. 맛있어요, 맛있어. 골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또 들어가면 천오백 원 대파. 여기는 한 단에 이천 원, 두 단에 삼천 원입니다. 부추가 야, 두 단 사야겠네. 쪽파는 이천 원, 두 단은 삼천 원, 천오백 원씩 쪽파 팔고 있고요. 안쪽으로 또 들어가면 배추, 그리고 야채, 채소 많이 깔려 있습니다. 깻잎 한 봉에 이천 원, 여기는 깻잎 천 원, 치커리 천 원, 청경채 이천 원, 미역 이천 원, 비름나물 천 원, 야, 깐도라지 천오백 원, 산취나물 천오백 원, 꽈리고추 천오백 원, 아삭이 천오백 원, 다들 천오백 원, 이천 원이면 여기 거 전부 구매 가능합니다. 대단한 곳입니다. 시장 가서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또 행복한 쇼핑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 엄청 덥더라고요. 더위 조심하세요. 집에 잘 도착했고요. 후무사 자두, 그리고 체리, 그리고 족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족발이 맛있게 생겼네요. 체리를 제가 스무 개 정도 먹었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체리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대박. 족발 한번 먹어봐야지. 이거 사가지고 냉면 위에 올려도 되고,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게 만 원입니다. 음, 음, 족발 맛있다. 음, 족발 너무 맛있다. 아롱사태 같아. <laughs> 야, 족발 맛있네. 음, 여기가 돼지 껍데기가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음, 깔끔하게 하시니까 잡내가 안 나네. 일단 잡내가 안 나고 깔끔하고 고기도 맛있고 그리고 껍데기도 쫀득쫀득하고. 음, 먹어본 사람들은 또 살 것 같아요. 저희 집 앞에 평점이 높은 족발집이 있는데, 이야, 거기다 견주어도 뭐, 이야, 이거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소스도 이렇게 주셨는데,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음, 소스가 맛있네. 제가 족발 중에 가장 좋아하는 살인데 아롱사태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음, 맛있다. 여기는 다시 가서 구매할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이 사장님은 당분간 장사 잘 되시겠다. 껍데기 맛있겠죠? 색깔도 이쁘고. 이렇게 해서. 음, 음, 야, 장에 찍어서. 마지막입니다. 음, 체리 후무사인데 제가 한 이삼십 개 정도 먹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사왔던 체리 중에 제일 맛있는 느낌? 와, 새콤달콤한 거는 물론이고요. 풍미가 완전 이겁니다. 와, 너무 맛있어요. 또 후회를 했습니다. 체리 더 사올걸. <laughs> 와, 체리 너무 맛있어요.
음. 후무사를 살 때 저는 물렁물렁하지 않고 파랗고 속 노래 보이는 노란색 띠는 그런 후무사를 주로 구입을 합니다. 얘도 제가 한 두 개 정도 먹어봤는데요. 역시 맛있어요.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요, 체리가 더 맛있습니다. 얘가 맛있는데 얘를 뛰어넘었습니다. 오늘 체리가 대단해요. 체리. <laughs> 후무사도 너무 맛있거든요. 음. 와, 후무사 맛있다. 오늘 여기 사장님이 장사가 잘 안 돼서 그냥 사드렸는데 역시나 그래도 잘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정말 가장 더운 날이었습니다. 맛있는 과일로 건강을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옥수수도 많이 먹고 있고요. 저는 그러면 천천히 과일 먹으면서 또 뉴스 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내일 올려드릴 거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체리 진짜 너무 잘 사왔어. 음. 저는, 저는 경동시장 그리고 청량리 시장에서 한 바퀴 돌아보면서 필요한 물건 사면서 쇼핑도 한번 해봤습니다. 필요한 물건 있으신 분들 경동시장 그리고 청량리 시장에서 또 행복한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장, 다음 여행지에서 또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okay. Okay, okay, maybe you could be the change I need today. I promise that I've never felt this way. I really